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를 놓고 투자은행들끼리 갑론을박하고 있죠. 모건 스탠리는 내부적으로도 부정적인 얘기와 또 지금 조정폭은 크지 않으니까 지금이라도 투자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이 엇갈리는 것 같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하반기에 큰 폭으로 하락할 것이라 보고 있고, 골드만삭스는 지금 당장 내려갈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다. 조정을 받더라도 조정폭은 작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FOR you 환율연구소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이제 골드만삭스이기는 한데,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지금까지 이제 앞으로 조금 안 좋을 거라는 그 근거가 결국 3분기 경기 침체 또는 상업용 부동산 그런 얘기죠. 근데 최근에 미국 부동산 경기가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증시에 미치는 영향도 있고 또 실물 경기에 미치는 영향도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과 대화를 한번 나누어 보면 여러분들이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 주제를 선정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미국 월 주택 착공 건수가 전월 대비 21.7%예요. 엄청나죠. 그런데 경제 전문가들은 월가에서 이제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것 같아요. 월스트리트지에서 0.8% 감소할 거로 봤는데 무려 21.7% 증가했죠. 지난달 고용 서프라이즈하고도 같지요. 19만 개 정도 증가할 거로 봤는데 무려 30만 개 증가한 것보다 더 심하죠. 부동산 시장 견해는. 뿐만 아니라 신규 주택 허가 건수도 전월 대비 5.3%나 증가했어요. 약 한 149만 건인 거로 알려지고 있어요. 여기에 더하여 지난 3월입니다. 3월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도 0.4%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올란 거죠. 앞 시간에 지금 FOR you 환율연구소가 미국 부동산 시장이 공급보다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또 고정금리 제도니까 그렇게 충격 안 받고 증시가 좋으면 주택경기가 살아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어저께 자료는 FOR you 환율연구소 분석을 뒷받침하는 자료지요.
그래서 지금 이 부동산 경기가 상업용 부동산은 아니고 아직까지는 주택인데, 뭐 건설업체가 주택도 짓고 상업용 건물도 짓죠. 그러니까 한쪽만 살아나면 그 위험이 그만큼 줄어들겠죠. 주택이라도 살아나면 그만큼 위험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각에서 얘기하는 미국 상업용 부동산 때문에 하반기에 큰 문제가 생길 거다라는 우려는 당분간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실물 경제에도 미치는 영향이 크지만은 자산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적지 않기 때문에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선 이제 실물 경제 측면에서 보면 2분기도 뭐 좋으니까 5월이 2분기죠. 그 다음에 6월은 아직 안 나왔는데 5월이 이렇게 좋으면 6월도 좋겠죠. 그래서 앞 시간에 제가 2분기도 성장률이 서프라이즈일 거다. 최소한 2% 중반은 넘어설 거다라고 한 이유이기도 하죠. 부동산 경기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오히려 부동산 경기도 이제 살아날 때가 됐다. 주가가 많이 오르면서 돈 번 사람 많죠. 지난 6월 4일 날 제가 일부 약 한 10여 명을 대상으로 그 시간을 냈는데, 그때 어떤 분이 원래 목표 수익률을 달성했다고 하기에 제가 반문을 했어요. 그럼 돈 번 걸 가지고 뭐 할 거냐고 물으니까 자동차를 구입하겠다고 했거든요. 그것이 이제 경기가 살아난다는 신호지요. 왜냐하면 자동차는 부품만 해도 뭐 2만 개, 3만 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경기가 살아날 수 있는 거죠. 자동차를 6월 4일 날 저와 같이 시간을 함께한 그분 얘기대로 돈 번 사람이 자동차를 산다면, 주택도 마찬가지죠. 주택도 뭐 건축이니까 거기에 철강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도 들어가고 석유화학 제품, 그죠? 그 다음에 전자제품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 부동산 경기가 살아난다는 얘기는 그 다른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국내에서 3분기 미국 경제 침체를 주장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직도 그분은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예상하지 못한 뭐 3분기 경착륙, 결국 마이너스 성장이라는 얘기인데 설득력이 전혀 없어져 가고 있다. 그분은 그 근거 자료가 우선은 설득력이 없어요. 저축이라 하는 것을 들고 나오는데, 저축이 어떤 환경에서 증가하고 감소하는지조차 모르고 과거 자료를 가지고 저축 감소했다고 뭐 3분기에 경기가 경착륙할 거다. 그러니까 근거 자료가 잘못됐다는 거죠. 전망은 틀릴 수 있어요. 근거 자료가 틀리면 그게 이제 문제고 실력이거든요. 그 다음에 상업용 부동산도 앞에서 얘기했지만은 주택경기만 살아나면 건설업체가 그 주택도 건축하고 상업용 그 건물도 건축하니까 한쪽만 살아나면 상업용 부동산 문제도 완화가 되겠죠. 그래서 뭐 3분기에 뭐 미국 경제가 경착륙이라든지 그 마이너스 성장할 가능성은 사실상 0%다라는 얘기를 제가 한 이유이기도 해요. 연준 정책에도 이제 부동산 경기가 영향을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연준이 이제 긴축 정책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는 것이 이제 흥미롭죠. 그래서 연준이 연말까지 기준금리를 인상할 확률은 거의 인하지요. 인하할 확률은 거의 없다. 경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또 지금 연준 입장에서는 또 부동산 경기까지 살아나면 물가가 조금 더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은 없죠. 오히려 추가적으로 인상은 뭐 열어놔야 되지 않겠냐. 우리 국내 경제 전문가들은 자꾸 연준을 못 믿는 건데 불신하는데 실력이 없어서 불신하는 거예요. FOR you 환율연구소가 몇 개 자료만 조사하면 연준 얘기에 공감이 가거든요. 근데 자료를 뭐 저축이라든지 그 뭐 기준금리를 가지고 뭐 인상했기 때문에 망가진다든지 또 장단기 금리 격차를 가지고 망가진다든지 이런 얘기는 그 경제학의 기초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은 그 장단기 금리 격차가 축소된 원인, 확대된 참 원인, 역전이 된 원인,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 그것은 무시하고 오로지 연준 긴축 정책에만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왜냐? 긴축 정책이라 하면 한쪽은 금리 인상이고 한쪽은 통화량이거든요. FOR you 환율연구소 항상 얘기하지만은 화폐 유통 속도가 더 중요해요. 부동산도 이제 돈이 안 돌다가 주택경제 살아나니까 돈이 돌 거예요. 증시는 또 부동산 관련 주식, 또 부동산 관련 전자제품도 있으니까 그쪽으로 또 유통 속도가 증가해요. 그러니까 연준이 긴축 정책 하더라도 미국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라는 거. 오히려 부정적 영향은 아주 미미하다.
뿐만 아니라 이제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에도 10년물 국채금리가 4% 안팎에서 박스권에서 등락하고 있거든요. 3.5에서 4.0% 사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장기간 안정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연준 긴축 정책이 채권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제한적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면 부동산 관련 기업들 많잖아요. 그죠? 뭐 좁게는 건설업체고, 그 다음에 범위를 넓히면 가전제품도 될 수 있고, 철강제품도 될 수 있고, 석유화학 제품도 될 수 있고, 그런 기업들이 이제는 신용등급이 좀 개선되겠죠. 최근에 이제 한 뭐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그 정크본드는 초단기채 중심으로 거래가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기간이 짧으면 부도 확률이 낮다는 얘기인데, 근데 부동산 경기 살아나고 또 부동산 관련 기업들 경기 살아나면 이제 정크본드 시장도 뭐 지난달보다는 좀 더 개선되겠죠. 전체적으로 미국 실물 경제도 문제없고 자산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긍정적이다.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얘기하는 큰 폭의 하락 내지는 모건 스탠리 조직 내에서 갈등하고 있는, 그러니까 미래를 어둡게 보는 그 집단과 내려봐야 얼마나 내리겠느냐. 뭐 물론 이제 만시지탄입니다. 사실상 지금 다 확인하고 나서 모건 스탠리가 내부적으로 이제 뭐 논란이 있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다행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미국 투자은행이라고 실력이 있다고 믿으면 안 돼요. 제가 30년간 미국 투자은행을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 그 실력이 있는 사람 극소수예요. 우리나라에도 극소수이잖아요. 지난 98%는 전문가들도 사실 화폐 개념도 모르거든요. 화폐 역할도 모르고, 또 미국 달러의 역할과 한국 통화의 역할, 일본 통화의 역할 다 달라요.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그것을 구분하지 아니하고 GDP도 미국 GDP, 일본 GDP, 중국 GDP, 한국 GDP 다 성격이 달라요. 그런 거 구분 없이 그냥 GDP는 동일한 것처럼, 또 금리를 인상하면 그 동일한 것처럼, 그렇게 그 아주 깊이가 없는, 그러니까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그런 지식, 즉 그 두리뭉실한 지식, 뭐 깊이가 없는 지식, 그런 그 전문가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투자를 할 때 어떤 경제 전문가, 어떤 투자은행, 얘기를 들을 것인도 중요하고, 얘기 들을 때는 반드시 거기에서 빠진 거는 없는지, 그리고 너무 과장하는 거는 없는지, 또 너무 과소평가하는 정보는 없는지, 그런 거 다 따져가면서 여러분들이 투자사 결정해야 돼요. 지금까지 한 얘기를 정리하면 결국 그래요. 지금 미국 증시를 놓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하반기에 큰 폭 하락할 거다. 모건 스탠리에는 서로 갈등해요. 바닥 다 왔다. 내리봐야 별거 내릴 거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처럼 당분간 큰 문제 없고 내리더라도 큰 폭 내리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전문가 집단. 이런 집단들 얘기가 있지만은 FOR you 환율연구소가 정리를 하면 조정폭 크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종목만 잘 선택하면 큰 문제 없다. 참고로 우리가 저 FOR you 환율연구소죠. 한 5월 4일경부터 그 환율 연동 펀드라는 이름으로 실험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큰 조정 없을 거니까 종목만 잘 고르면 된다 라는 얘기를 한번 한 바가 있습니다. 여하튼 지금까지 수익률 나쁘지 않고 5월 4일부터 했는데 지금 추정컨대 기대 수익률은 6월 말이면 두 달이죠. 그러면 6월 말에 3, 40%는 되지 않을까 라는 지금 기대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한두 달 사이에 아마 국내 어떤 펀드도 FOR you 환율연구소가 실험하고 있는 펀드 수익률을 따라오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아마 이 진행 과정을 또 일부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한 6명 정도는 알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기에는 종목 선정만 잘하면 그 조정폭이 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너무 가격이 많이 올란 주식 따라가지 말고 저평가된 주식 적지 않거든요. 그런 주식 중심으로 한다면 크게 위험은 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